디엠 오긴 했는데 이분 글 올리는 거 보고 들어갈게요. 느낌 있어요, 인정.
아이, 많아요?
아이요, 반갑습니다.
어,
어서오세요. 디엠 초대 보냈어요.
네. 아, 네. 어? 아, 아. 아.
네?
어, 목소리 두 번씩 들리는데? 아, 아. 지금 말씀하시는 분이 일 번님인가요?
목소리가 두 번씩이요? 저요?
아.
네.
이 번님은요? 아, 아, 아.
아, 라라라라.
어, 삼 번님인가? 삼, 삼 번님?
삼 번님은 담배 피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가 뜰 수가 있나요?
네, 쌍그로자 또.
나은님 반가워요.
어, 그럴 수가 있다니.
나은님? 나은님은
아니, 아까도 그거 그로자에 애답 떴잖아요.
어.
어그 좋아하세요? 배를 좋아하세요?
우리 완전
아, 맞다.
아씨.
보급충이야, 보급충.
맞다, 맞다.
아.
사 번님 하이요.
봄이새네요, 봄이새.
네, 반가워요, 나은씨.
네.
네.
<laughs> 뭐, 뭔가 이상한데?
그러니까요, 뭔가 이상하네요.
그러게요. 뭐가 이상하네.
네, 저분 여자 목소리 내고 그러긴 해요.
안녕하세요.
어, 저, 어, 어, 좋아요.
아, 씨발. <laughs>
아, 잘못 내, 아, 나 잘못 냈다. 아.
예?
괜찮아, 괜찮아.
어, 있어요, 있어.
목소리로 저런 반응을 해주시는 분은
됐어.
깽깽이 말로 갈까요?
<laughs> 아이, 귀여워, 귀여워.
있다고요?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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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잖아요.
강릉 있다,
있다,
진짜 있다니까요?
강릉 있다.
있다요. 진짜 있어,
있어요.
네 명, 네 명.
진짜 있어.
오케이, 오케이, 고래 갈게요.
있다니까요?
까비.
뭐.
맛있는 거 먹음.
나은이 앞에 둘. 야, 나은이 좋다. 어, 어, 나은이 잘하는데?
나이스.
아, 저요? 자기 어땠어? 존나 섹시하지?
예. 그 나은씨.
네.
어, 목소리 좋긴 하다.
아씨. 저 무서워요.
나 근데 약간 그런 허스키 보이스 좋아. 어, 궁금해져.
고마워요.
아니야, 내가 더 고마워. 나은아, 가자.
응, 오빠.
나은아, 타.
응, 어, 오빠 뭐야? 다 뽑았다?
음, 별거 아니야.
아, 죽인, 죽이네. 오빠, 오빠 나 젖어.
응? 예? 나은아, 선은 넘지 마.
예. <laughs>
찐따 목소리 어딨지?
아니 근데 나 약간 진짜 이런 목소리로 한번 랜덤 스쿼드 돌려볼까?
한 팀?
두 팀인 것 같아요.
아, 세 마리인가 이거?
다섯 마리 정도?
아닌가? 이거 두 팀인가? 두 팀인가? 이거 뭐야 이거?
어디에요?
성당 좀 붙어주세요.
네네.
몇 번?
성당 성당 성당이요 성당.
성당에 가면
아, 저 삼, 몇 번 눌러서 말하기 좀 해요. 누구 계속 소리 들리네.
그거 삼 번님이요 삼 번님. 삼 번님 눌러서 말하기 가능할까요? 서프리 안 돼 서프리.
사번님 목소리 좀 괜찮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지금 사 번 현, 현사 번 현사 번
근데 혹시 트랜스젠
떴어요.
현사 번 갈게요.
내 바로 앞에
가는 중. 삼 번님 바로 앞에 있어요. 빨리 와주세요. 트레이드 트레이드.
없어 없어 없어.
있어 있어 있어.
목소리 때문에 집중이 안 되네.
구상, 구상. 사 번님 구상 좀.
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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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키트.
안 김어띠 아리가또. 삼 층, 삼 층.
네네. 다 뛰어보실래요 한번? 다 같이 가야 될 것 같아. 다 같이. 일, 이, 삼 층 가자 가자 가자. 형들 가자. 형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요 형들. 방 안에 방 안에 사 번 방 안에서 사 번 방 사 번 방 사 번 방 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빨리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야 돼. 형 가야 돼 가야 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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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클리어 할게 클리어. 화장실 비었어요.
아, 목소리
들어오겠네, 진짜.
사 번 사 번 사 번.
집중이 안 되네. 아,
어? 백터 백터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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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못 잡았어 못 잡았어. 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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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두명 하나 두명 하나 두명 하나 이제 밑에 바닥에 바닥 바닥에.
알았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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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똥 싸봐!
아니 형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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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필이야 필 필이야 필이야 필이야. 해줘 해줘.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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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사 번 사 번 화장실 사 번 사 번 사 번 화장실 사 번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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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있어. 안에 자꾸 될것 같아. 자꾸 자꾸 화장실 사 번 사 번 화장실.
아, <laughs> 잠깐만. 아,
설정
아니
저기가.
좀 해봐.
사 번 사 번 화장실 사 번 화장실. 벽단한다 벽단한다. 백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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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터. 바로 갈게 바로 갈게. 가자 가자 가자. 와봐 와봐. 낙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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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했어 낙하했어.
아,
못 잡았어. 알았어. 하나 더 하나 더.
이제
바닥에 바닥에. 사 번 라스트 사 번 사 번 라스트요.
아, 목소리 진짜.
아 라스트 아니야. 나, 나 학교 쪽으로 온다. 미안해요.
네.
아이고 그래픽 미안해요.
밑에 한 마리 있다, 조용히.
올라온다.
네 조용히 하는 중. 언제까지 조용히 해야 돼요?
음.
어 나이스 나이스.
알았어.
아유 뭐야 삼
아,
몇 번 눕는 거야?
번님.
임마들 와 이리 못하노?
와,
삼 번님 잘하시네.
뭐합니까, 형님들?
삼 번님 잘하시는데요?
사 번님 목소리, 목소리 때문에 웃겨가지고 뭐, 뭐 하겠네.
뭐, 트랜스, 사 번이 트랜스젠더 아닙니까?
네?
트랜스젠더 아니에요, 사 번.
최준이에요, 최준.
아, 왜 목소리 가지고 뭐라 하시지?
최준인 줄 알았네, 최준. 아, 싸울 때, 씨야, 목소리 때문에 집중을 못 하겠네, 진짜.
나 근데 힐템이 없네 힐템. 그 혹시 구상이랑 드링크 남으신 분 좀 있나요? 삼 번님 빠져야 돼. 어 삼 번님 아 내가 빠져야 된다 말했잖아 삼 번님.
살리라, 빨리 살리라.
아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이번, 이번 적인 거.
아이고 아이고 죽었다 죽어. 이거 돌산에 확인 확인 확인.
블루칩 먹어라, 블루칩 먹어라, 블루칩, 블루칩.
이거 돌산이다 돌산 돌산.
블루칩 먹어라.
네네네.
오른쪽으로 가야지, 오른쪽으로 가야지. 오른쪽으로.
오른쪽 우회전
차!
직진.
어차피 뒤라서 상관없어. 버려, 버려.
아 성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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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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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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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그렇지.
응 빠져야 돼.
옥상, 옥상, 옥상.
아 씨발 양각이다. 응, 죽을 뻔했어요. 나 죽을 뻔했어. 기들 기들 잠깐만 기들.
아우, 좆됐네.
아, 일 번이 씨발거 뭐하냐? 아, 이 번 뭐하노, 마?
가면 살려 일 번이요?
안 오고 일로.
손 내밀어라, 손 내밀어라. 빨리, 사 번.
여기를 많이 위험해 지금.
새끼 밥 처먹, 게임 안 하고 밥 처먹고 있네, 미친 새끼.
아 씨발 죽을 뻔했다 형.
진짜, 진짜 이상하게 하네, 미친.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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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얘 너 빼기 이거 피 온다 이 새끼 이거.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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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다.
그러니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도망갈 데가 없어요.
내려왔다고.
아, 나이스.
어? 뭔가 <laughs>
아이, 병신 새끼, 씨.
돌겠네.
<laughs>
미친. 아,
이 번이 씨발놈아! 이 번 개새끼야.
병신 같은 새끼. 버려야지, 병신아. 그걸 살리라고 하는 놈이 어딨나, 미친놈들아.
의리 아이가, 씨바로마.
야, 형들 왜 싸우고 그래? 우리 좋았잖아.